침묵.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제자들과의 마지막 식사자리에서 베푸셨던 세족식과 성만찬을 기억하는 목요일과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을 기억하는 금요일이 지나고요. 무덤 속에 묻히신 예수님을 기억하게 되는 토요일입니다. 무덤에 묻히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따르던 제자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체포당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무력감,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이 아니냐라고 묻는 질문에 예수님을 모릅니다 라고 부인했던 죄책감, 그리고 3년 동안 모든 것을 걸고 따르던 예수님이 사라지셨음에 모든 것을 잃어버린 듯한 좌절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시간을 갖지 않았을까요? 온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무덤 속에 묻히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누가 그것을 알 수 있었을까요? 그래서 사순절의 마지막 토요일을 기억하는 단어는 침묵과 어둠입니다. 조금은 무거운 느낌이죠. 그런데 토요일의 어둠과 침묵은요, 우리에게 이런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방탈출 게임을 하러 가면 안대를 쓰지요. 그리고 안내하시는 분들이 꼭 이런 멘트를 합니다. 더 집중하기 위해서 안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침묵해 주세요 라고요. 눈을 가렸기 때문에 다시 빛을 보았을 때 더 밝아 보이고요. 침묵으로 준비하는 시간이 있었기에 맞이하게 되는 상황을 더 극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은 그런 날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이 있었기에 생명이 있었고 예수님의 죽음이 있었기에 부활이 있었습니다. 내일의 부활절이 더 의미 있게 다가오기 위해서요. 오늘은 하루 중에 시간을 정해서 잠시 침묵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